네, 안녕하세요. 사랑점토입니다. 오늘은 점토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인스를 만들 건데 제가 일단은 완성작은 없어요. 일단은 준비물은 간단하니까 이거 소개하고, 출처는 제 출처가 아닌데 제가 카스레 유튜브에서 봤거든요. 근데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일단 출처는 말씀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준비물은 이렇게 투명한 거 있잖아요. 그 교과서 뒤에 이렇게 보면 이런 거, 그거 필요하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 만큼. 근데 저는 혹시 몰라서 하얀색도 갖고 왔는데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투명색만 되고, 네, 제가 만든 방법은 투명색밖에 안 되거든요. 뭐 하얀색에다가 하려면 여기는 그림 그려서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죄송합니다. 일단은 이거랑 다음에 스티커가 필요한데 그냥 이런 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약간 병마 스티커인데 저는 네, 일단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진짜 간단하거든요. 일단은 여기 이거를 좀 바르게 잘라줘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그렇게 바르게는 안 자를 거고 그냥 좀만 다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가위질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어서 그냥 대충 할게요. 다음에 이게 좀 나올 것 같은데 여기다가 붙여주세요. 그냥 여기 투명색 말고 그냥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되고, 근데 이거를 만약에 만드실 때 <clears throat> 스티커가 뒤에 접착력이 별로 없는 게 좋아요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니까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주는데 이렇게 돼요. 네, 지금 좀 잘 떼어지는데 일단은 다듬을게요. 얘도. 이렇게 조금씩 다듬고 있는데 저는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어요. 네, 이거 뒤에 접착력 없는 거 하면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뒤에 이게 너무 없으면 안 붙여지니까 전 이게 좀 뒤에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혹시 접착력이 아예 없으시거나 아니면 그냥 종이 같은 거 붙여도 되거든요. 그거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줘야 돼요. 그래서 잠시만요. 원래는 테이프 형식으로 된 양면 테이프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제가 여기가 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알맞게 잘라주시고 얘를 떼주세요. 그냥 아예 다 떼주세요. 그 다음에 얘가 양면 테이프니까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붙이면 좀 하얀색이 나올 텐데 그래도 괜찮네요. 제가 좀 불편한데 이 뒤까지 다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에 가위가 없었지만 가위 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하면 겹치잖아요. 일단은 그러면 여기 거를 먼저 이렇게, 이거 맞나? 매끈매끈하게. 어? 네. 어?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 끈적이가 있고요. 여기는 아예 다 뜯어지는데 좀 잘 안 되네요. 밖에서 나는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걸 먼저 접착을 다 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네요. 그래도 뭐 할 수는 있으니까. 잘 안 되네요.
됐다. 됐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아까 이게 저희가 붙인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 맞게 붙여줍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수제 인스 완성됐고요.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뜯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제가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제가 인스를 한 개 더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종이로 만들 거라서 일단은 종이를 준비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자기가 그냥 직접 그려도 되고요. 아니면 그 원래 어디 있었던 종이 있잖아요. 뭐 그림 그려져 있고 그런 종이에서 잘라서 해도 되는데 저는 원래 있던 종이에서 잘라서 하려고 이거를 한번 준비해봤어요. 메모지인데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들어서 이거 한 장 뜯어서 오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얘는 모양대로 오려주세요. 밖에서 나는 소음 다시 한번 죄송드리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만 자르고 여기를 닫아놓겠습니다. 좀 가위질 실력이 좀 그런데 그냥 대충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. 저는 아까 전에 좀 인스 좀 부족한데 어쩔 수 없죠. 그러면 다른 걸로 하는데 얘 말고 이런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이걸로 꼭 다 이건 아니어도 돼요. 저는 이렇게 두 개 붙일 거고, 얘는 모형을 그냥 대강대강 잘라서 할게요. 이렇게 하면 이런 거 다 치우고, 네. 이거랑 이거랑 준비됐습니다. 그러면 제가 아까 인스 자르다가 남은 거 여기다가 똑같이 그냥 붙여줍니다. 자, 이번 네, 이렇게 완성했고, 저보다 이, 뭐지? 만약에 큰 걸 하신다 하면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하신다고 하면 크잖아요. 그러면 잘라서 뒤에다가 이건 지금 저는 상관없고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, 근데 만약에 이런 거나 이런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걸 큰 거 하시려면 좀 뒤에 이 양면 테이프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만든 거 이거랑 이거 완성했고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.